안녕하세요. 제피러스랩 이사 오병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해양수산 액셀러레이터 운영 프로그램 온라인 사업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제피러스랩은 부산 소재 액셀러레이터로서 서울 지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올해까지 해양수산 액셀러레이터를 세 기수를 운영을 했고요. 이제는 네 번째 기수를 맞이했습니다. 최장기간 최고의 성과를 창출한 국내 최고의 해양수산 액셀러레이터라 자부하고요. 차별적인 scale-up을 진행할 수 있는 신용보증기금 네스트, 나이파 그랜드챌린지, 케이케이에프 등 다양한 창업 지원 프로그램으로의 연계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개인투자조합 그린뉴딜 벤처펀드, 국토부 벤처펀드 등을 통한 투자 역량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해외 협력기관 및 각 지역의 협력기관, 수요기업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어 시장 진출과 시장 진입을 지원할 수 있는 역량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순서대로 저희 제피러스랩의 강점을 다섯 가지 정도로 좀 추려볼 수 있는데요. 기업가치 제고 전문성과, 어, 자금 조달 및, 어, 투자 전문 역량, 그리고 매출 연계 네트워크, 사업화 지원 연계를 통한 지속 지원, 그리고 국내외 시장 진출 지원입니다. 피더블유씨 삼일 회계법인, 사모펀드, 엠앤에이 파트너 수행 이력을 갖고 있어 어, 기업가치 제고에 맞물리는 전방위적 지원이 가능하고요. 어, 그러나 무엇보다 창업 초기에 scale-up을 지원할 수 있는 지원사업 연계, 직접 투자 및 투자 유치 지원 역량이 돋보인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특징은, 어, 자율적, 참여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는 일 대일 멘토링을 중심으로 프로그램이 짜여져 있기 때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각 대표님들이 액셀러레이터 프로그램 참여로 인한 불가피한 시간적 손해를 최소화하고 효과는 극대화하는 전략을 저희가 반영한 결과라 할 수 있는데요. 어, 그럼에도 정형화되어 있는 부분이라면 진행 순서가 오리엔테이션, 초기 진단, 정기적인 멘토링, 이후에 이제 그 마지막으로 데모 데이 순으로 진행이 된다는 점입니다. 멘토링을 받는 기간인 오월에서 구월 사이, 그러니까 유월에는 해양수산 창업 콘테스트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전체 기간 동안 정부 지원 사업, 후속 투자 유치 연계가 진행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 올해는 전년도랑 다르게, 어, 가장 먼저 대면으로 이렇게 오리엔테이션을 좀 진행을 해서 프로그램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기간별로 수행하는 내용, 예상되는 다양한 행사 등을 미리 사전에 숙지하실 수 있도록 이, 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면 멘토링은 어떤 식으로 진행되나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저희 멘토링은 맞춤식 쪽집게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기업의 경영적 이슈를 먼저 파악하고 해결하는 방안을 제시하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예를 들면, 어, 과거 기수들 같은 경우는 아이알 덱을 보완 요청하셨고 어떻게 작성하는 쪽이 오르, 어, 좋은지, 고쳐야 할 점은 뭔지, 어, 직접 피피티를 통해서 이제 메모를 해서 작업해서 회신을 좀 드린 케이스도 있고요. 투자와 관련돼서 논의되는 내용 중 이제 악성 조항은 없는지, 어, 기업 value가 적정하진 않은지에 대해 의견을 드린 적도 있습니다. 어, 이외에도 영업 매출 판로와 관련된 부분에서 잠재적인 영업 타겟 고객, 그리고 이 부분은 실행 지원까지, 어, 이처럼 다양하면서도 각 기업 단계에 맞는 솔루션은 예나 지금이나 정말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화면으로 보여드린 네 가지 모듈은 예시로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십사 시간 이 에스엔에스, 문자, 전화, 이메일까지 저희는 모든 채널을 통해서 멘토링 자문을 지원하는 형태로, 어, 진행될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저희가 어떤 기업을 선호하는지 물어보시길래 준비했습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해양수산 분야의 고도화된 기술력을 보유한 기업을 조금 선호하는 부분도 있는데요. 또 이런 방향으로 저희도 육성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물론 저희가 만나온 많은 분들께서 해양수산 관련된, 어, 고도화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어, 초기 기업에게는 너무나 어려운 부분이라는 거 저희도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또 사업이라는 것도 꼭 기술력으로만 승부하는 것도 아니라는 것도 너무나 잘 알고 있고요. 다만 앞으로 저희가 기술은 발전을 해가고 있고 접목시킬 수 있는 다양한 기술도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저희가 이에 대해서 가이드를 드리거나 또는 이에 대한, 어, 방안을 미리 모-, 어, 모색하거나 접목하셨다라면은 지원하셨을 때 좀 더, 어, 선발될 가능성은 좀 더 높겠죠. 음. 어, 저희가 이제 그 기업을 육성하는 방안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지원 사업 연계, 그리고 기업 연계, 투자 연계, 해외 지원 연계 순인데요. 어, 기업은 연혁으로 구분 지을 수 없고 또 단계는 각기 다르실 거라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물론 상황에 정형화되어 있는 내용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상황 상황에 맞춰서 지원하면 되겠지만, 어, 체계화된 기업 성장 단계를 고려해서 이와 같이 좀 이렇게 보여드리는 점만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기 단계에 맞는, 어, 부분을 저희가 지원해드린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주로 연계 지원할 수 있는 리소스로 저희는 작년에 열일곱 개의 지원 사업을 수행했습니다. 올해도 신보네스트, 청년창업사관학교, 제도전 패키지 등 많은 지원 사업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본 사업, 어, 해양수산 액셀러레이터 프로그램에 선발된 기업분들께는 기업 연계 혜택을 제공해서 보다 많은 성과 창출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서 빠른 시일 내에 성장한 기업 몇 개를 좀 말씀드리자면, 먼저 어메이징 팩토리를 예를 들 수 있겠습니다. 어메이징 팩토리는 어묵에 패션을 입힌다는 슬로건으로 더 젊은 소비자를 위한 양질의 어묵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초기에는 사업기획 단계에서 발굴했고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서 육성 과정을 거치고, 어, 직접 투자도 집행했고 후속 투자로 이어지는 등 이 특히 자금 조달 부분에서 특히 집중해서 육성한 케이스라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는 사업관리 차원에서 메가박스와 연계해서 매출 판로 개척을 지원하고요. 어, 다음으로 이제 올레밥상 볼 수 있는데요. 제주 소재의 수산물 프랜차이즈를 운영하는 기업으로, 어, 이천십구 년도 일 기 해양수산, 어, 사업에서 오프라인 사업 설명을 통해 대표님을 처음으로 만난 게 좀 기억이 나네요. 어, 그 뒤에 이천이십 년도 그 이 기 해양수산 액셀러레이터 사업에 지원해 주셔서 선발되셨고요. 어, 다양한 지원 사업 연계랑, 어, 해외 진출 지원, 파트너십 연계 등, 어, 기업의 scale-up과 판로 개척을 모두 지원한 케이스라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에이디 수산입니다. 저희 자체 육성 프로그램인 제트캠프를 통해서 첫 인연을 맺었고 해양수산 액셀러레이터로 지원해 주셨습니다. 먼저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 다양한 투자자분들 만나보셨고요. 피드백을 제공해드리는 등 투자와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지원이 주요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현재도 업계에서 핫한 트렌드인 내륙 양식업을 영위하고 계시고요. 국내 투자자들로부터 투자를 받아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지원 자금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번에는 초기 자금 지원은 저희가 오천오백만 원으로 기업별 오백에서 한 천오백만 원 내외로 배분될 예정입니다. 이처럼 기업 간의 경쟁적인 구도를 고려해서 차등 지급 원칙을 적용하고요. 어, 이는 진단 멘토링 결과, 업무 진척률, 그리고 미래 성장 가능성을 주요 평가 지표로 해서 지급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원 시기는 프로그램 시작 후 구십 일 이내, 그러니까 오월에서 한 유월경에는 지급될 예정입니다. 단 유의해 주실 부분은 사용이 불가한 부분과, 어, 부가세 미포함 사항이 있다는 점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기업 모집은 사월 십일일 월요일부터 사월 이십육일 화요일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될 예정이고요. 창업 삼 년 이내 여부는 사월 오일 기준인 점 꼭 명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종 선정은 서류평가 및 오월 십삼일에 예정되어 있는 발표평가를 통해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공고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희 프로그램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해양수산 창업 정보 시스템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이제 좀 더 접근성 높이기 위해서 K스타트업에도 공고를 업로드했습니다. 그래서 K스타트업 홈페이지를 기준으로 좀 설명드리자면, 어, 그 모집 중인 란 확인해 보시면은 저희 회사명을 검색해 보시고 하면은 공고가 바-, 바로 확인되실 겁니다. 어, 신청하시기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일단은 본 기준은 해양수산 창업 정보 시스템 기준이기 때문에 들어가시게 되면 메인 페이지에 저희 공고 내용이 있을 겁니다. 이쪽 클릭하시게 되면 어, 게시글이 다음과 같이 좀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신청하기 누르시고 기존에 준비하신 사업계획서, 증빙자료 등을 함께 제출해 주시면 지원 완료되겠습니다. 어, 어렵지 않습니다. 꼭 저희 제피러스랩 선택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심사는 서류평가, 발표평가로 총 이 단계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사업계획서에서 어필해 주셔야 되는 부분 좀 짚어드리자면 우선 문항이 다섯 가지인데 각 문항 중 강하게 어필하고 싶으신 부분을 좀 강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저희가 주로 보는 부분은 주력 제품, 그러니까 사업이죠. 현황의, 현황과 이제 그 현황의 개요와, 어, 수익 모델 및 그 연도별 성장 목표가 저희가 주요하게 보는 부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좀 팁을 좀 드리자면, 하나의 문항에 제공되는 내용을 아주 심플하고 핵심적으로 제시해 주셔야 됩니다. 어, 전체적으로 여섯 페이지 이내로 작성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를 위해서 많이 간추려셔야 할 것 같긴 한데, 어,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의 이제 그 사업 핵심을 다시 한번 저희가 어, 그 직접 수정하시면서 어, 고민하시게 될 겁니다. 어, 사업 계획서를 이제 구체적으로 구체화하는 연습을 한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 좋은 기회이실 것 같고요. 어, 가격 경쟁력, 기술력, 고객과의 높은 접근성, 그리고 이제 다양한 경쟁력 좀 몇 가지를 좀 추려서 이것이 좀 부각되게 작성하시는 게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단 너무 주관적인 기준을 가지고 말씀하시기보다는 객관성을 확보하시는 게 좀 중요할 것 같고요. 음, 마지막으로 저희가 관심 가지는 부분은 기술과의 접목 가능성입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내용이긴 한데요. 어, 이는 좀 더 optional한 사항이라서 필수 사항은 아니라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저희 제피러스랩 프로그램 운영과 관련된 설명회를 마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이제 궁금하신 사항이거나 약간의 조언이 필요하시더라면 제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만나뵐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라며 저희도 만나는 날 고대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